아리조나 코리아 포스트에서 제공해드리는 2025년 8월 8일 금요일 아리조나 주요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먼저 애리조나 교통부 직원들이 운하에 빠진 여성을 구조했다는 소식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수요일 아침이었는데요. 힐라밴드 지역에서 ADOT 직원 6분이 운하에 빠진 58세 여성을 발견하고 구조했습니다.
아, 어떻게 발견하게 된 겁니까?
레이 루이 씨가 이끄는 팀이 정비구역 근처 운하에서 어떤 소리를 들었다고 합니다. 처음엔 잘 보이지 않았는데 계속 찾다 보니 물 위로 머리만 내민 채 도움을 요청하는 여성을 발견한 거죠.
정말 다행이네요. 구조는 어떻게 이루어졌나요?
네, 그 직원 5분이 인간 사슬을 만들고요. 삽 끝에 벨트를 묶어서 여성에게 던져 잡게 한 뒤에 끌어올렸다고 합니다. 한 직원은 마른 옷까지 챙겨줬다고 하고요. 전체 구조는 10분 만에 신속하게 완료됐습니다.
10분 만이요? 대단하군요.
이 여성은 화요일 정오쯤에 운하에 빠져서 밤새 떠다니는 타이어에 의지해 버텼다고 합니다.
네, 정말 직원들의 빠른 대처가 빛났네요. 레이 루이시 외에도 존 가드너, 안토니오 트레호 마르티네즈, 살바도르 마타 주니어, 레리 오르테가, 데이비드 로블레도 씨가 함께 구조에 참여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고급 주택에서 주방 가전제품을 훔쳐 팔아 람보르기니를 빌린 20대 남성 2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네, 스카츠데일과 파라다이스 밸리에서 총 5건의 주택 절도를 저지른 혐의인데요. 에이든 코니시 22살이고요. 트렌트 케네디 20살입니다.
람보르기니는 어떻게 된 이야기입니까?
네, 그 케네디의 진술에 따르면 코니시가 훔친 물건을 팔아서 돈을 줬고 첫 번째 스카츠데일 절도 후에 그 돈으로 람보르기니를 사흘간 빌렸다는 겁니다. 이게 소셜미디어 게시물로도 확인이 됐고요.
아, 소셜미디어예요?
네, 검거는 파라다이스 밸리 이웃의 감시 카메라 영상 덕분이었는데요. 용의 차량인 검은색 GMC 트럭이 찍혔고 차량 소유주인 코니시와 동승자 케네디의 신원을 확인했습니다. 7월 23일에 두 사람 모두 체포됐습니다.
피해 규모는 어느 정도인가요?
총 피해액은 10만 달러 이상으로 추산되는데 경찰이 약 6만 5천 달러 상당의 가전제품 10점은 회수했다고 밝혔습니다. 두 용의자는 주거침입 절도 혐의, 그리고 코니 씨는 작물거래 혐의도 추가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은 파월 호수 관련 소식입니다. 수위가 낮아지면서 페이지 지역 관광 산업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파월 호수 수위가 작년 같은 기간보다 약 30피트, 그러니까 9m 정도 낮아졌습니다. 국립공원 관리청에서도 보트 운행 시 위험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수위 저하 말고 다른 요인도 있다고요?
네, 낮은 수위 문제에 더해서 최근 있었던 드래곤 브라보 산불로 인한 연기와 재낙하 문제, 그리고 전반적인 소비 심리 위축까지 겹치면서 페이지 지역의 관광객 지출이 예년보다 25에서 30% 정도 감소했다고 페이지 상공회의소는 밝혔습니다.
페이지 지역 경제에 타격이 크겠군요.
네, 맞습니다. 관광 수입이 줄면서 특히 가족 단위로 운영되는 소상공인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상공회의소 측은 방문객 감소에도 불구하고 지금이 오히려 지역업체를 지원하기 좋은 시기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방문객들은 또 낮은 수위나 연기에도 호수에서의 시간을 즐기고 있다는 반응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아요. 바로 우리 집에 있어요.
애리조나에서 찾았어. 내 집, 내 꿈, 행복이야. 주리남 부동산과 함께라면 모두 다 이뤄. 내 집을 찾아 행복집 주리남 부동산.
다음은 피닉스 머큐리 농구 경기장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경기 중에 관중석에 성인 용품을 던진 10대 남성이 체포됐다고요?
네, 지난 화요일 PHX 아레나에서 열린 피닉스 머큐리와 코네티컷 선의 경기 도중이었는데요. 18세 케이든 로페즈라는 남성이 관중석 앞쪽으로 녹색 성인용품을 던졌습니다.
아이고, 그걸 던졌다고요?
네, 근데 이 물체가 다른 남성과 그의 9살 조카에게 맞았습니다. 로페즈는 스웨터에서 물건을 꺼내 던진 뒤 자리를 뜨려 했는데 목격자가 제압했고 경찰이 와서 체포했습니다.
왜 그런 행동을 한 겁니까?
로페즈는 경찰 조사에서 소셜미디어에서 유행하는 어리석은 장난이었다고 사과하면서 전날 물건을 구입했고 경기장에 가져갈 계획이었지만 사람을 맞히거나 아이 옆에 떨어뜨릴 의도는 없었다고 진술했습니다.
의도가 없었다고 해도 결과적으로 피해를 줬군요.
네, 피해자와 WNBA 그리고 PHX 아레나 측 모두 처벌 의사를 밝혔고요. 로페즈는 무질서 행위, 폭행, 그리고 음란물 공공전시 혐의로 입건됐습니다. 이런 유사 사건이 WNBA 경기장에서 벌써 네 번째라고 합니다.
네, 참 황당한 사건이네요. 다음은 좀 긍정적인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피닉스시가 냉수 공급 시설을 확대한다는 소식이죠?
네, 맞습니다. 폭염 속에 시민들의 수분 보충을 돕기 위해 피닉스시가 공공장소에 설치한 냉수 공급 시설인데요. 반응이 좋아서 추가 설치에 나섰습니다. 현재 7개소가 운영 중입니다.
어떻게 운영되고 있습니까?
24시간 가동되고요. 자원봉사자들이 정기적으로 수압이나 수온, 위생 상태 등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올해 프로그램 시작 이후로 총 2만 1천 갤런, 그러니까 이게 일회용 플라스틱 물병 약 15만 개 분량의 물을 공급했다고 합니다.
상당히 많은 양이네요. 추가 설치 계획은요?
네, 프로그램이 성공적이라는 판단하에 7개소를 추가 설치할 계획이고요. 설치 장소는 열 취약성 데이터나 대중교통 접근성 등을 고려해서 선정할 예정입니다. 다음 두 곳은 한 달 안에 설치를 완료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폭염에 꼭 필요한 시설이 확대된다니 다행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HOV 차선, 다인승 전용 차선이죠. 이 차선 위반 단속에서 기상천외한 방법들이 적발됐다면서요?
네, 애리조나 공공안전부 DPS가 수요일에 루프 101과 51번 주립도로에서 HOV 차선 위반 집중 단속을 벌였는데요. 좀 특이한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특이한 사례라면요?
네, 한 운전자는 조수석에 좀 섬뜩한 인형을 태웠고요. 다른 운전자는 후드티를 입힌 마네킹을 태우고 HOV 차선을 이용하다가 적발됐습니다.
<laughs> 인형에 마네킹까지 동원했군요.
네, 이번 단속에서 루프 101에서는 62건 단속에 48건, 51번 주립도로에서는 40건 단속에 35건의 위반 딱지가 발부됐습니다.
HOV 차선 규정이 어떻게 되죠?
평일 오전 6시부터 9시, 그리고 오후 3시부터 7시까지 러시아워 동안에는 2명 이상 탑승한 차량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위반 시에는 최대 400달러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던 대체연료 차량 예외 조항은 오는 9월 30일부로 종료될 예정입니다.
네, 규정을 잘 지켜야겠습니다. 이상으로 2025년 8월 8일 금요일 아리조나 주요 뉴스를 마칩니다.